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당무에 복귀한 뒤 첫 번째 기자회견, 윤석열 대통령의 예산안 시정연설을 비판하는 그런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자회견을 보고 국민의힘이 환영한다는 논평을 했습니다. 완전히 이재명 기를 죽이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재명 대표를 곤혹스럽게 한 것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지금 이재명의 이 기자회견은 크게 기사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이 내놓은 메가시티 서울 카드는 지금 눈덩이처럼 몸집을 키우고 있습니다. 거의 총선 블랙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민주당의 경기도 의원들, 특히 하남, 광명, 구리, 완전히 서울의 주변에 있는 지역구 의원들은 패닉 상태에 빠진 것 같습니다. 하남시의 민주당 의원은 여론조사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자 오늘 기자들이 이재명의 기자회견이 끝나고 물었습니다. 국민의힘발 메가 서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재명은 뭐라고 답했을까요? 이재명은 사실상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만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완전히 늪속에 빠진 것 같습니다. 메가 서울 카드가 지금 이재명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오늘 국회 당대표실에서 내년도 예산 확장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기자들의 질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김포 서울 편입을 당에서 검토할 계획이 없느냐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의 답변은 뭐였을까요? 그 얘기에 집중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것 같다고 즉답을 피했습니다. 꼬리를 내린 겁니다. 자, 이 이야기가 나온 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그 해답도 찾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김포 지하철 이야기 이런 것이라지 본질적으로 김포의 서울 편입, 하남, 광명, 구리, 성남 이런 곳의 서울 편입에 대해서 민주당은 딱히 정답을 못 내놓습니다. 왜? 지역 유권자들의 생각에 반하는 말을 했다가는 자신들의 배지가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대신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근의 예를 들면 의사 정원 확대 정말로 중요하지 않나. 신중하게 모든 가능성들을 체크하고 모든 가능한 경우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서 일정한 목표를 반드시 이뤄내야지. 이 중대한 국가적 과제를 갖고 아무 생각 없이 툭 던졌다가 오, 이거 저항이 만만치 않네, 쉽지 않겠네 하니까 슬그머니 모른 척하는 이런 방식의 국정운영 정말 문제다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이거는 무슨 황당한 답변입니까? 왜 김포의 서울 편입을 물었는데 의사 정원 확대가 나옵니까? 그만큼 지금 이재명은 당황했던지 아니면 엉뚱한 말로 이슈를 바꾸려는 건지, 지금 의사 정원 확대에 대해서는 민주당 의원들 중에도 윤 대통령의 생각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만큼 이재명은 지금 할 말이 없는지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나 잘 모른다 이걸 한 건지. 근데 문제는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 출신이라는 겁니다. 아니, 본인이 가장 잘 알 전문가 분야 아닙니까? 이걸 지금 답도 못하고 우물쭈물 의사 이야기를 한다? 제정신입니까? 평정심을 잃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표는 5천만이 넘는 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걸린 대한민국의 국정은 정말로 진중하고 신중하고 그리고 엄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이재명이 이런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정말 선동적인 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자, 이재명 대표가 이처럼 김포 서울 편입에 대한 찬반 입장을 밝히지 않은 것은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공세에 대해서 내심 얼마나 크게 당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드러내는 또 하나의 반증으로 풀이됩니다. 실제 이 정성호 7인의 좌장이라는 정성호 의원, 오늘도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이 상당히 준비를 많이 갖고 던진 거로 생각하고 있다. 아무튼 지금 민주당은 이걸 가지고 총선용 카드다 파퓰리즘이다 비판하지만 민주당이 이런 걸 비판할 자격이나 있습니까? 오늘 이재명의 기자회견을 보고 국민의힘이 이례적으로 어우 잘했다 이런 입장을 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민생경제 회복과 성장률 3% 달성 등 희망적인 메시지를 제시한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정부의 국정운영을 비판하고 나섰지만 우회적으로 협조를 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혁 원내대표는 논평을 통해 이재명 대표가 강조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정부 예산안 처리에 적극 협조해 주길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거는 의석이 많은 민주당이 예산안 통과에 도와달라는 화해의 제스처이자 이재명을 한 번 더 뒤통수를 친 겁니다. 그래? 그래 잘했어. 니들도 좀 이렇게 해봐라. 자, 총선이 불과 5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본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재명의 대표직이 얼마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